신명기 강해 16번째 시간입니다. 신명기 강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말하는 성전이 되다, 곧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신명기 33장 1절부터 34장 12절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설교를 마친 말씀 그리스도의 모형, 성령의 모형, 모세가 이제 12지파를 축복을 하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2지파라고 하니까 이것을 숫자적 개념의 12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12는 결국은 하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온 율법, 사람에 의해 곡해되어졌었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의 원형은 생명나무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말씀 복음이라고 하는 그 차원에서 봤을 때의 열둘은 그래서 아들의 수라고 하는 거고, 아들이라고 우리가 완전 온전이라고 그렇게 지칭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성경을 근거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12지파를 축복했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개별 존재의 개념으로서의 이스라엘의 지파가 12인데 하나부터 12까지 축복을 했다, 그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이제 최종적으로 사람에 의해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 율법으로 곡해되어졌었던 예수의 모형으로 봐도 되는 그 모세가 다나토스로 죽는 거예요. 마치 사복음서에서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십자가에서 다나토스로 죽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그 마지막 장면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냐면, 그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십자가에서 <clears throat> 못 박혀 <clears throat> 다나토스로 죽으면서 고개를 땅으로 떨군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 땅적인 존재로 살아가고 있었던, 땅적인 존재였던 <clears throat> 나들에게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머리를 넘겨주어 땅적 존재에서 하늘적 존재로 완전히 탈바꿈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적인 존재로는 같이 죽고 예수와 함께 예수로 3년 반 공생애 3년 반, 그러니까 내가 3년 반 살고 예수가 3년 반 살아서 7이라고 하는 온전 안식이 완성되는 그 장면과 동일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다나토스로 죽었던 그 예수가 나랑은 상관없는 내 밖에 별개의 존재가 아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12지파는 1부터 12이라고 하는 개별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였단 말이에요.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 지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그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그 하나로서의 12, 아들로서의 12, 완전, 온전, 율법의 완성, 이름으로서의 그 12은 결국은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의 그 범주 안에서 결국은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성전의 개념으로 하나다. 그래서 결국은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성도는 개별 존재가 아닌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로서의 하나의 존재, 몸으로서의 다 연결되어진 지체라고 성경이 증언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바울도 그 표현을 계속해서 썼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2지파의 이름이 있지만 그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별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12지파의 의미가 다 각각 제각기 있는데 그걸 굳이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알고 그걸 암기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결국은 다 복음을 내포하고 있고 복음을 설명하는 하나의 비유이고 모형이고 그림자란 말이죠. 요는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그 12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별 존재가 아닌 결국은 하나다. 바로 생명나무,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데오스적 개념의 신, 말이다. 이해되죠? 그죠? 선악나무로 곡해되었었던 온 율법, 살인하지마, 간음하지마, 거짓 증거하지마, 도둑질하지마라고 하는 온 율법으로 곡해되었었던 그 선악나무는 결국은 사랑이라고 하는, 진리라고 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생명나무로서의 하나다. 이걸 모형적으로 그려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다나토스로 죽었던 3.5 개념의 그 겉사람, 육체의 예수, 선악나무로서의 예수와 내가 하나였듯이, 그래서 3년 반과 3년 반이 합쳐져서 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다나토스로 죽음으로 7이라고 하는 온전, 완성, 이룸, 안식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아들로 재창조, 부활이 완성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세의 다나토스의 죽음은 모세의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모세와 결국은 하나였던 열둘, 곧 나들, 나의 죽음으로 보는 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와 내가 하나로 묶여 십자가에서 다나토스로 죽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죠? 그걸 설명하는 게 지금 모세가 12지파를 축복하는 장면, 비유적 장면으로 그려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모세가 34장에서 결국은 죽죠. 그 죽음은 꼴까닥 죽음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다나토스의 죽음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 내 의식, 자아가 죽는 것, 목배임 당하는 것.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과 확신에 빠져 있었던 선악나무로서의 나라고 하는 겉사람. 그렇게 내 멋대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이걸 행함으로 온전히 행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행해보겠다고 우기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온전히 행할 수 없다면 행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우리가 내가 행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선별적으로 골라서 행해야지 않겠느냐. 그래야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신앙이고 믿음이 아닌 것이냐. 결국에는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거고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착각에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온 율법을 우리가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했었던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율법을 단 하나도 어기지 않고 우리가 온전히 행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율법을 온전히 행위로 행할 수 있는 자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응? 법의 이름으로 법을 내세워서 공정, 정의, 상식을 외치는 자들은 이거 다 진짜 사기꾼, 응? 양아치 새끼들이란 말이에요. 지도 온전히, 응? 율법을, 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응? 자기 자신에게는 선별적으로 그 율법과 법을 적용한 다음에 나는 의인이다, 나는, 응? 선하다, 나는 공정과 정의, 상식 안에 그 범주 안에 있다, 내가 바로 보안관이다, 이딴, 응? 너스레 떨면서 선생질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는, 응? 정말로 바늘, 응?
들어갈 수 없을 만큼의 그런 냉철하고 냉정하고 정말로 그 정의라고는 턱끝만큼도 보이지 않는 그런 무차별적인 정죄와 판단과 심판으로 왕노릇하고 선생 노릇하는 게 바로 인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런 나라고 하는 겉사람으로서의 모세가 모세와 함께 3년 반, 3년 반을 살아내고 그게 40년 광야 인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전체적으로는 120이라고 하는 인생으로 모형적으로 비유적으로 그려지는 거죠. 왜냐하면 잘 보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모세가 총 120년을 살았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어떻게 120년을 살아낸 거예요? 애굽에서 40년. 그런 다음에 왕자가 됐어요. 왕자가 됐는데 혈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가 선악의 주체라고 그렇게 자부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했죠. 그래서 동족인 유대인의 한 청년을 죽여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도망 나와서 광야로 나왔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다시 40년 보냅니다. 그렇게 40년이 차고 나니까 다시 여호와가 모세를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죠. 그리고 다시 광야로 나와서 광야에서 지금 이제 40년이 채워진 거예요. 그러면 총 120이에요. 120이면 온전 완전 아들의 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야 비로소 율법에서 예수에서 그리스도로 모세가 곧 내가 나들이 이스라엘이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로 비로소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지는 말씀 그리스도, 말씀이라고 하는 성령에 의해 아들로 잉태되어지는 첫 열매로서의 온전한 11조 독생자로 완성되어지는 그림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얘기를 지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결국 12지파는 하나를 의미하는 거고 그 하나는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라고 하는 사랑으로서의 12 아들은 결국은 모세와 하나였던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이게 바로 창세기 1장 1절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체로서의 몸, 그리고 모세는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머리. 근데 그 둘이 이전까지 이혼한 상태였잖아요. 그죠? 죄가 그 둘 사이를 갈라놓고 있었어요. 그래서 둘 사이를, 둘을 적대적 관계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머리가 곧은 백성으로서 스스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과 확신에 빠져서 선악을 분별하고 정죄하는 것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고, 그렇게 선악의 분별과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다고 착각에 빠져 있었지만 율법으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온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서야 알고 깨달은 거예요. 말씀에 의해 끊임없이 120년 동안의 훈련을 받음으로 이래. 이해되죠? 그래서 결국은 이혼 상태였던 남편과 아내가, 신랑과 신부가 이제까지는 행음하고 간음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엉뚱한 남편 쫓으면서. 이해되죠? 근데 가짜 남편, 율법의 가짜 남편이 죽음으로 인해 비로소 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자칼과 네케바, 창세기 1장 27절대로 남자와 여자, 남자는 말씀 씨를 의미하는 거고 그 말씀 씨를 담은 집으로서의 여자 네케바. 그래서 둘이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자인데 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남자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성경이 여자인 남자, 여자와 남자로 지었다라고 하는 그 해석은 잘못된 거라고 했어요. 그죠? 여자인 남자. 이해돼요? 씨 가진 여자. 어떻게 여자가 씨를 가져요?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으로서의 성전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야 비로소 둘이 이제까지 이혼 상태였다가 둘이 하나가 되어 결국에는 창세기 1장 1절과 창세기 1장 27절대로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하는 성전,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로 재창조가 되고 부활이 완성이 되는, 결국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다루고 있는 성령에 의해 잉태되어진 말씀 그리스도, 말씀 육신이 완성되어지는 거. 어디 안에서? 내 안에서. 쓴물 마리아였던 내가 단물 마리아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비로소 내 안에서 밝히 드러남으로, 그게 결국 씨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자인데 씨를 가진 거니까 씨 가진 여자가 된 거네요. 그죠? 여자가 씨를 가졌으니까 당연히 잉태를 하는 거죠. 뭐를? 아들을. 그게 그 아들이 누구예요? 바로 나 자신이에요. 그래서 내 자신이 말씀의 첫 열매인 독생자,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씀 그리스도 데오스 신이 되는 거라요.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약에도 그리고 사복음서에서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신이라고 부르지 않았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우리가 저 신천지 이만희처럼 재림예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렇게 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무슨 의미인지? 그렇게 완성이 됨을 보여주는 그림. 모세 오경이 신명기로 끝나고, 그리고 신명기가 34장에서 모세의 다나토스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은 그냥 우연이 아니라 이거를 통해 나들에게 전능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이렇게 끌고 갈 거야. 이 70일의 호코스모스 인생에서. 그래서 반드시 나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로, 말씀 그리스도로, 나의 첫 열매 독생자 아들로 내가 너희들을 낳을 거야. 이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첫사람 아담에서 둘째 사람 말씀 그리스도로 재창조가 되고 부활이 완성이 돼서 영생의 상태로 영원히 죽음을 이제 맛보지 않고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씀 그 자체로 존재하게 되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해요? 세상이 끝나더라도 뭐만은 남을 거라고 그래요. 말씀만은 남을 거라고 그러잖아요. 이 문자 말하는 거 아니고. 세상이 끝나면 이것도 끝난단 말이에요. 이 문자도. 왜냐하면 이것도 어차피 육에 속한 거니까. 하지만 말씀, 곧 나들 안에 있는 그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66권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존재에게 있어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존재와 내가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말씀으로, 말씀 안에서. 결국 내가 말씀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원 불멸, 영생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우리네 최종적인 인생의 목적지, 목표는 그렇게 다나토스로 죽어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하는 성전, 말씀 그리스도로 재창조가 되고 독생자 아들로 태어나게 되는 거다. 온전한 십일조 첫열매로 맺혀지는 거다. 이것을 알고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너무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모세 오경, 구약의 모세 오경과 그리고 신약의 사복음서, 그리고 계시록, 사복음서의 내용을 다룰 때는 저희가 종말 강화도 다뤘고요. 따로 떼서, 그리고 주기도문도 따로 떼서 다뤘고요. 그리고 산상수훈도 따로 다루었어요. 그죠? 그래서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린 게 창세기, 그 다음에 출애굽기, 그리고 마태복음이 가장 많은 시간이 할애되었어요. 그래서 총 이 10권의 강해를 우리가 진행하는데 거의 3년이 소요가 됐습니다. 제가 쭉 따져보고 살펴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너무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 10권의 강해를 마무리를 하면서 나름대로의 소감, 그리고 느낌, 은혜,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문자 성경을 통해 진리를 알고 깨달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성경을 읽는 법, 이것을 나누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리고 몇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별도의 다른 강해는 안 하려고 해요. 그거는 다음 시간 영상에서 왜 그래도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눌 텐데, 그러면 이제 뭔가를 어찌됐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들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떤 형식으로 가져갈지 제가 좀 고민을 하고, 너무 오랜 시간을 쉬지 않고 또 다른 일반적인 설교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3년 동안 이 강해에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기도로 함께 해주신 성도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도 저희 베레시트 에클레시아 신앙 공동체에 많은 관심, 기도, 후원을 부탁드리며 함께 되도록이면 신앙생활을 하기를 여러분들께 권해드리고 감히 추천드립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반복해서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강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